여기는 광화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귀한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원문 주의 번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되 나만이 유일하게 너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게 하는 길이며 나만이 유일하게 너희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알 수 있게 하는 진리 자체이며 또한 나만이 유일하게 하나님 아버지와 동일한 본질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 자신이 생명 자체니라. 그러므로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일 자가 없으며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본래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후손으로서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죄와 사망과 지옥과 마귀로부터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영접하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우편에서 언제나 기도해 주십니다. 또한 영원히 우리를 변호해 주십니다. 또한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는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온전히 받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분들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분들도 우리와 같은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간절히 다시 한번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